우리 인민들과 청소년 학생들의 문화정서 생활에 언제나 깊은 관심을 돌리고 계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용도 자옥은 조선 4.16 만화영화 촬영소에도 가슴 뜨겁게 새겨져 있습니다.
원래 우리 일꾼들과 창작가들은 지난 시기 만화영화 창작이 좁은 영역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창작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촬영소를 찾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만화영화 제작에서 고정된 틀에만 매달리지 말고 주제 영역도 대담하게 넓히고 형상수법도 활용할 때 대한 귀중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조선민족 제일주의와 집단주의 그리고 개국경에 이바지하는 만화영화들과 과학적인 판단과 추리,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만화영화들을 창작할 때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청소년 학생들과 근로자들이 우리 민족이 유구한 역사와 찬란한 문화, 우수한 전통을 잘 알 수 있게 역사물 주제의 만화영화들을 많이 만들 때 대해서 귀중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여기가 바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몸소 다녀가신 대사록음실입니다. 우리들이 대사록음을 하는 모습을 보아주시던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혹시 녹음을 하다가 다른 생각을 하면서 대사를 잊어버릴 수 있다고 하시면서 대사표를 손에 들고 보면서 해야 한다고, 대사록음에서 제기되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일깨워 주셨습니다.
지금 이곳 일꾼들과 창작가 예술인들은 만화영화 제작에서 획기적인 전환을 일으키도록 따뜻이 손잡아 이끌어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특색 있는 만화영화들을 더 많이 창작하기 위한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에 대한 충실성을 신념화, 양심화, 도덕화, 생활화하자.
국가활동과 사회생활 전반에 인민대중 제일주의를 철저히 구현하자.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나라의 쌀독을 책임진 주인다운 자각을 안고 올해 농사 결속을 위한 가을거지 준비를 빈틈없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대책할 게 물을 빨 때서 논판을 말리는 겁니다. 논둑을 여러 군데 따서 물을 빼게 한 사업, 그다음에 물도랑들을 깊이 쳐서 물을 빨리 찌게끔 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락논 이거 같은 데는 물이 이렇게 빨리 찌지 못해서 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벼를 여물은 경우를 다 거래가지고서는 가을에서 낮은 데로 물기를 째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작업반에서도 인차 이제 벼가을이 시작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생육조사 한데 기초해서 벼가을 순차와 노력 배치 문제, 기계화 수단들의 리용률을 높이기 위한 문제를 중점적으로 틀어지고 조직 사업이 면밀히 다 돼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면 단기일 내에 와당탕 끝낼 수 있게.
현재 그러니까 이미 전에 물꼬를 잘라서 물을 다 뽑은 상태에서 토양수분을 70 내지 80% 보장해 줬다는데 이번에 비 오면서 물이 다시 차단하니까 그물을 현재 마지막 물뽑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 파종별로 논두렁 따라가서 돌면서 물 고인 자리들 따라서 논두렁 자르고 물꽃을 쳐주는 식으로 물이 최대한 빨리 빠지게끔 이거 대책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로 정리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데 논에서 빠지는 물이 수로를 통해서 빨리 빠지게끔 해줘야지 벼가을이 지장받지 않게끔 이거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공원과 유원지, 거리와 마을을 아름답게 꾸리며 수종이 좋은 나무들과 화초, 지피식물들을 조화롭게 배치해서 수도 평양의 면모를 일신시키기 위한 원림녹화 사업이 활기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경대구역의 원림녹화에서 주목되는 것은 매단위들의 특색이 살아나게 이 사업을 진행해서 거리와 마을의 풍치를 특색 있게 돋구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원림 조성 사업에 대해서 잘 인식이 부족했다 말한다. 길다나니까 꽃이나 심고 나무나 이거 심으면 되는 거로. 그저 이거 배합을 오케이 결합시키가는가 방법도 잘 몰랐다 말한다. 그래서 구역에서는 하초공원을 꾸려놓고 이걸 시범으로 삼아서 공장기업소 동사무소 일꾼들을 참관시키는 방법으로 배아주기 진행했다 말한다. 그러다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대중 자신이 주인이 돼서 서로마다 나서서 우리 구역 특성에 맞게 우리 동 특성에 맞게 오케이 꾸리면 더 잘 할 수 있겠구나. 서로마다 원림 조성 사업에 대한 경쟁 열풍이 일어났다 말한다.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곳을 해놓고 주민들이 즐거워하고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다 기뻐하니까 궁지가 생기고 앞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락랑구역에서는 새 품종의 코스모스들에 대한 관리와 종자 채취 사업을 적극 따라 세우면서 도로 주변을 아름답게 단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스모스 심기 시작한 지는 15년 남아되었습니다. 8월 중순부터 시작하여 10월 중순까지 피는데 보기에도 좋고 고리 풍치에서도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코스모스를 심은다면은 3차 이상 그 자풀 잡아주고 김이나 맺으면은 생활력이 너무 강하다니까 키기가 얼마나 홀한지 모릅니다.
물도 계속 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포기마다 그 김도 매고, 그다음에 비배 관리 잘해주고 하니까 이렇게 우리 마음 알아서인지 이거 7월 초부터는 꽃이 정말 이렇게 활짝 피더란 말입니다. 운전수들이 우리 보고 그저 수고한다고 선져주기도 하고 꽃 보니까 그저 피곤이 다 풀린다 합니다.
중구유관의 일군들과 근로자들은 원림녹화 수준을 발전하는 추세에 적극 따라 세우기 위한 사업을 방법론 있게 진행해서 거리의 곳곳마다에 새 풍치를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원림녹화라 하면 공원 유원지에 나무를 몇 그루 심고 꽃을 몇 포기 심는 것으로 그쳤지만 지금은 세계적 추세가 이 나무와 꽃 이걸 같이 배합해서 조화롭게 자연 경관을 조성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역에서는 내년도 태양절에 구역의 본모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단계에서부터 설계와 작전을 이 잡대를 단단히 하고 지금 이 사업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봉사망이나 산림지 지붕 녹화, 앞에 하단에 꽃을 심게 한 사업, 주민 세대들 꽃장 화분들을 설치하게 한 사업, 그래서 이런 사업들을 기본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구미피아나무라든가 늘어진 구미 누름나무를 구역의 일송거리나 공원 유지에 더 심게 한 지금 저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림녹화를 환경과 교육교양 그리고 휴식과 상업봉사 등이 융합된 종합적이고 다양화된 이런 방향으로 지향시켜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녹색 식물은 사람들이 마음을 안정시키고 기분을 상쾌하게 하는 데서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봅니다. 우리는 여러 전부터 건물이 녹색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사는데 힘을 놓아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건물 벽면에 화분을 이용해 가지고 계단식 화초로 장식해 놓았습니다. 여기뿐 아니라 정문 앞마당에도 원림 환경을 조성해 놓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참대나무, 감나무, 살구나무를 비롯해서 곳곳에 수입종의 나무들을 심어서 수리마 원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야외 녹화뿐 아니라 이렇게 실내 녹화를 위해서도 이렇게 많은 화분을 가꾸고 있습니다. 공기정화 능력을 가진 식물들을 실내에서 자리어서 신선한 공기를 항시적으로 보장하면 인구 1인당 녹지 면적이 그만큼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활공간과 생태공간을 효과 있게 배치해서 사업과 휴식을 유기적으로 결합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실내 녹화에서 기본은 이 공중식물을 배합해서 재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유리거포에다 흙을 담아서 식물을 키우고 있고 저렇게 물에 담아서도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구역에 들어서면 사람들이 자연환경 속에 식물원에 들어간 것 같다고들 말합니다. 이 식물을 보십시오. 이 토란은 7, 8년 정도 자란 거로 봅니다. 이런 우리 식물들이 우리 2층, 3층을 비롯해서 수십 개나 되고 있단 말입니다. 화분 가꾸기는 우리 종업원들이 하나의 정서 생활로 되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보건을 가장 우월하고 선진적인 인민보건으로 발전시키는 데 이바지할 일념을 안고 김만유 병원에서 의료 일꾼들의 자질을 높이기 위한 사업을 짜고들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보건제도의 혜택이 인민들의 피부에 직접 가닿게 하는 데서 의사들의 실력이 매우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의사들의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루 2시간 이상 외국어와 자기 전문 분야의 지식을 습득하는 기술학습을 강하게 내밀고 있습니다. 또한 과의사협의제를 강화해서 치료사업에서 얻어지는 경험과 교훈들을 서로 교환하는 과정을 통해서 의사들의 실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이런 의학과 기술을 받아들이는 사업과 또 새로운 진단치료 방법을 확립하는 연구 과정이 곧 의사들의 실력을 높이는 과정으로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앞선 치료 방법들의 적용 범위를 부단히 넓히고 또 그 방법도 계속 발전시켜 나감으로써 환자들의 편의를 최대한 보장해주는 방향으로 의료봉사의 질을 부단히 우리가 개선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의사들 간에 서로 배워주고 공유하고 이런 사업을 진행하고 유난히 어린 의사들이 빨리빨리 좀 일어설 수 있게 후배들을 키우기 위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9월 19일부터 25일까지 종합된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간에 세계적으로 309만여 명이 악성 비루스에 감염되고 5만 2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주간 전염병 피해가 제일 심각한 지역은 아메리카와 유럽입니다. 주간 아메리카에서는 126만 명 이상의 감염자와 2만 4천여 명의 사망자가 등록됐고, 유럽에서는 구수가 각각 71만여 명, 1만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아메리카 지역에서 이 기간 감염자와 사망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나라는 미국입니다. 미국에서는 주간에 81만여 명의 감염자가 발생하고 사망자는 전주에 비해서 5% 증가해서 1만 3,700여 명으로 등록됐다고 합니다.
영국에서는 주간 20만여 명의 감염자가 새로 등록돼서 총 감염자는 760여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나라에서는 델타 변이 비루스의 전파로 해서 감염자 수가 또다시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는데 24일 하루 동안에만도 3만 5,600여 명의 감염자가 등록돼서 지난 1월 말 이래 가장 많은 하루 감염자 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에서는 주간 5,460여 명의 사망자가 등록됐는데 이것은 전주에 비해서 12% 증가한 것으로 됩니다. 현재 세계 각지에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등 위험한 변이 비루스들의 전파 범위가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알파 변이 비루스는 193개, 베타 변이 비루스는 142개, 감마 변이 비루스는 전주에 비해서 4개 나라가 추가돼서 96개, 델타 변이 비루스는 전주보다 5개 나라가 추가돼서 185개 나라와 지역으로 확산됐다고 합니다. 이로써 25일까지 누적된 세계적인 감염자는 2억 3,224만여 명, 사망자는 475만 6,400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라과이에서 지속되는 가물로 강 수위가 최저 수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자료에 의하면 파라과이 강이 기준 수치보다 55cm 낮아져 1904년 이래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로해서 짐배들의 화물 수송에 큰 장애가 조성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중국의 광서장족 자치구에서 멸종 위기에 처한 랑구르 원숭이를 보호하기 위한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제자연보호연맹은 랑구르 원숭이를 절멸될 위험에 직면해 있는 종으로 지정했으며 중국에서는 이 원숭이를 국가 1급 보호동물로 규정했다고 합니다. 1980년대까지만 해도 이 원숭이는 비법적인 사냥과 야생 서식지의 파괴로 해서 마리수가 급격히 줄어들어 300마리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연보호구의 산림감시원들과 이 지역 주민들은 최근 연간 랑구르 원숭이의 마리수를 늘리기 위해서 서식지를 보호 관리하고 밀렵행위를 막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결과 원숭이의 마리수가 지금은 1,300여 마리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를 보면 북부 내륙과 동해안 지역에 구름이 끼면서 일부 지역에서 비가 내렸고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였습니다. 그리고 창성과 김화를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아침 한때 안개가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28도로서 평년보다 5도 높았습니다. 오늘 밤 함경북도와 라선시에서 대체로 흐리겠고 황해남도와 남포시에서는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9월 27일 월요일, 음력으로 8월 21일입니다. 내일 전반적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북부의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닷가를 위주로 서해안 중부 이남의 일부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일부 지역에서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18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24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위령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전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청진시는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오전에 비가 내린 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평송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린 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해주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동풍이 2 내지 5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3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덕천지방으로서 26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계속해서 바다 날씨를 보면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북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는 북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내일 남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는 남동풍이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